아, 아니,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너무 지저분한 거야.
진짜? 왜?
아니, 얼마 전부터 편지 친구인지 뭔지 밥 먹을 때 트름을 꺽 하더니 갑자기 윙크를 하더라? 뭐 어이없지만 생리현상이라 그래 겨우 참았는데 세상에 오늘 큰 거 급하대서 올지 거 쓰고 갔는데 아, 물을 안 내리고 간 거.
헐, 물을?
어? 처음엔 그래 실수겠지 싶어 말 안 하려다 좀 궁금해서 장난스럽게 오빠 왜 물 안 내리고 갔어요? 이렇게 물어봤다? 근데 참 내렸다고 개뻔뻔하게 뭐라 하는 거. 갑자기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지 왜 자기 궁지로 보냐고. 엄청 적반하장인 거. 참나 인성 보여서 결국 쪽냈음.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니?
미리 알아서 다행이다. 민정, 말 나온 김에 나 고해성사 하나 해도 돼?
뭔데?
사실 나
뭐? 너 다 봤었다고? 똥 치우고 벤츠 오나 했더니 폐차가 왔었네. 아 진짜.
야, 그래도 사귀기 전에 끝난 게 어디야. 조상이 구했다, 조상이.
야, 나가서 소맥 한잔 하자. 안 되겠다. 열 확 붙인다.
안 그래도 이미 잊고 있었음. 야, 그리고 내가 쏠게. 너 액대만 값으로. 야, 나가자, 나가.